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러나 이제는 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자 합니다. 저는 얼마 전에 우리는 모두 죄인인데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두 가지가 뭐였나요? 첫 번째는 양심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지으실 때 양심이라는 것을 주셨죠. 성경에 보면 하라는 말씀과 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처럼 우리의 마음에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마음과 해야 한다는 이 두 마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하려 하거나 해야 되는 것을 하지 않으려 할 때 우리의 양심은 계속해서 우리한테 그게 아니라고 소리칩니다. 그죠? 양심의 소리가 들려요. 그때 우리가 그 양심의 소리를 따르면 우리의 마음이 편하고 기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불편하고 괴롭습니다. 아, 그때 그랬을 걸 하는 후회가 늘 있어요. 두 번째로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율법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죠? 이 말씀처럼 사람은 법이 없으면 죄를 짓고서도 죄인 줄 모르게 됩니다. 하지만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죄를, 이것이 죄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아 알게 되죠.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셔서 음, 거울 보시죠. 어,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 어떻습니까? 어, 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의 모습 아니에요? 저의 모습인데 뭐 머리카락은 뭐 이리저리 삐쳐 있고 눈곱은 끼어 있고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입가에 침자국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생기는데 어, 이러한 자기 모습을 알게 되는 것은 거울을 통해서죠. 그런데 만약 그 거울이 우리의 외적 모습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 마음속 깊은 곳까지 다 보여준다면 우리는 부끄러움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경을 진지하게 본다는 것은 맑고 깨끗한 거울 앞에 서는 것과 같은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곧 율법을 통해서 자신의 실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하나님의 청진기인 율법, 곧 성문율로 성경에 기록된 율법이든 불문율로 사람의 마음에 새겨진 양심의 율법이든 그것을 갖다 대었을 때 나는 죄가 없다고 큰 소리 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면 모든 입을 막는다는 말이 있는데, 모든 입을 막는다. 그러니까 거울 앞에 서서 자기 뭐 지저분한 모습을 본 사람은 자신의 그 지저분한 모습에 대해서 할 말이 없듯이 율법과 양심의 거울 앞에 솔직하게 서본 사람들은 자신의 죄인됨, 죄인됨에 대해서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이런 죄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해 주셔야만 하는 그런 의무는 없습니다. 죄인들은 자기 죄값으로 영원한 벌을, 형벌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죄를 졌으면 죄의 값을, 죄에 대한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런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여기 보면 이제는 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문에 보면 이제는 이렇게만 되어 있지 않고 그러나 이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But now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그러나라는 말은 우리가 언제 사용합니까? 예, 뒤의 내용을 앞의 내용과 비교하거나 강하게 대조할 때, 그리고 어, 또 또는 그 뭐 그 대화의 흐름을 바꾸고자 할 때 그러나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 오늘 본문 앞에 어떤 내용이 나와 있었죠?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뭐 몸부림치고 애써도 율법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다는 거죠. 이 의롭다 함이 없으면 사람은 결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인간이 의롭지 않고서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형성이 안 돼요. 그래서 의롭다 함이 없으면, 의롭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고 또한 천국에도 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십일 절에 와서 보니까 그러나 이제는 이라고 하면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이 하나 마련되어 있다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는 죄인들한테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길이 열려졌다고 성경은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본래 율법에 의하면, 율법에 의하면 의롭지 못한 인생에 대한 형벌은 영원한 사망이죠. 창세기 우리가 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아담한테 말씀하시죠. 동산의 모든 과일을 다 먹어도 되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그 과일 선악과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 그것을 먹, 먹는 날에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냥 죽을까 하노라? 아니가 아니고 정녕 죽으리니. 옛날 성경에는 정령이라고 되어 있고 요즘 성경에는 반드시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먹으면 이 반드시 죽는다. 이 반드시 죽는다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영원히 단절된다는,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영원한 사망에 처하게 된다는 그런 의미죠. 의롭지 못한 인생에 대한 형벌은 영원한 사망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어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과 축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고 영원한 사망에 처하게 되는 것이 죄인에 대한 율법의 선고입니다. 즉 율법은 죄인들한테 영원한 사형 선고를 지금 내리고 있는 겁니다. 사형 선고. 여러분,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의 심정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예전에 책을 한번 봤는데 이 감옥에 수감되어 있는 뭐 감옥실이라고 하는 더 챔버라고 하는 책이었어요. 그것은 이제 그런 뭐 그 사람의 그 심리가 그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사형 선고받은 사람들은 매일 두려움, 초조함에 휩싸여 있고 조금이라도 더 살고 싶어하는 삶에 대한 애착심이 그들 가운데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간수가 와가지고 여기 사형수들이 많이 있는데 아무개 면회 이렇게 해서 이제 데리고 나가면 그날이 그의 사형날이죠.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 해도 사형수가 되면 에, 막 불안해합니다. 밖으로 불려나갈 때 어떤 사람은 긴 한숨을 쉬고 모든 희망을 상실한 채 머리를 푹 숙이고 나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나가지 않으려고 막 그 감옥 창살을 붙잡고 울부짖으며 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간수, 간수가 설득을 합니다. 그런데도 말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뭐 어쩔 수 없이 힘센 간수들이 와서 억지로 끌고 나가게 되는데, 끌고 나가면서 막 그 울부짖는 소리가 시멘트 벽돌로 된 그 감옥 안을 온통 울립니다. 그 울부짖는 소리를 듣고 다른 사형수들은 단 한 번 주어진 생명을 자신도 그렇게 마쳐야 한다는 생각에 다들 침통해하고 깊은 한숨을 내쉽니다. 이렇게 사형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한테 무기징역이라도 감형을 시켜준다면 그것은 엄청난 일일 겁니다. 그리고 그가 다시 감형을 받아 결국 사면까지 된다면 이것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쁜 일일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다 영원한 사형 원, 언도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러나 이제는 하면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얼마나 기쁘겠으며 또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완전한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 구원의 길을 우리가 받게 되었을 때 그것을 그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감격 속에 잠기게 될 것입니다. 메슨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찬송 가사를 썼어요. 주여, 나 눈멀어 당신의 상한 얼굴 한 부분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당신의 아름다운 얼굴 환한 빛이 내게 비침을 볼 수 있습니다. 주여, 나 귀먹어 당신의 음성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당신의 온 말씀 귀에 들리고 내게 기쁨 넘치고 있습니다. 주여, 나 벙어리여서 당신의 이름 영광과 은혜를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 입술이 열려 타오르는 열정으로 기쁨의 찬양 노래 부릅니다. 주여, 나 죽었고 일어설 수 없었습니다. 내 죽은 영혼 당신께 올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당신께서 나 일깨워 주심으로 죄의 어두운 그늘에서 살아났습니다. 주여, 당신은 소경된 나 보게 하셨고 귀머거리 된 나 듣게 하셨습니다. 당신은 벙어리 된 나 말하게 하셨고 죽은 나 살려주셨습니다. 포로된 나의 모든 죄 사슬을 다 끊어주셨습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시를 썼어요. 여러분께서도 그런 그 자신의 신앙 고백을, 그 간증을 이렇게 시나 글로 남겨두시면 큰 은혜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전에는 소경이었고 귀머거리였고 벙어리였고 죽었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더 이상 그런 상태에 있지 않고 모든 것이 변했, 변하게 되었다는 이 감격의 찬송은 그만의 고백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고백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그럼 하나님께서 과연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우리는, 우리가 그러나 이제는이라고 정말 기쁨의 소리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알려면 먼저 은혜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이제 은혜라는 말을 많이 써요. 참 모든 것이 다 은혜죠. 근데 은혜란 말은 뭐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는 전혀 받을 자격이 없는데 에, 거저 주신 것을 말하죠. 받을 자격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거저 주신 것. 이게 은혜입니다.
죄, 하나님이 죄인된 인간한테 뭔가를 해 주셔야만 하는 책임은 없습니다. 그리고 죄인이 하나님께로부터 뭔가를 받을 자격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귀한 것을 그냥 주셨는데 이것이 바로 은혜예요. 하나님은 그럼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이에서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이 이렇게 말씀하죠. 아주 특별한 은혜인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말을 정리해서 설명하자면 이런 뜻입니다. 사람이 지옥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나아가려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런 완전한 의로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의를 이룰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름대로 도덕적인 삶을 살지만 그러나 그것 가지고는 완전한 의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비극에, 그 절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는 절대 불가능하였던 의롭다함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능하게 해주셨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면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나라와 민족과 인종과 방언이 달라도 남녀노소 차별 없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이 특별 은혜를, 이 정말 특별한 은혜죠. 이 특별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시는 것을 뭐라고 말하죠? 칭의라고 말합니다. 칭의, 의롭다, 칭한다. 어, 이 칭의는 어, 단순한, 단순히 형벌을 사해주는 그런 차원의 사면이 아닙니다. 세상에서의 사면은 뭐예요? 형벌을 없애주는 겁니다. 죄과는 그대로 있지만 벌 주는 것을 줄이거나 뭐 없애주는 것이 사면이죠. 하지만 칭의는 이와 달리 벌 자체를 없앨 뿐만 아니라 벌의 근거가 되는 그 죄과마저도 아예 없애버리는, 버려주는, 없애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명히 우리는 죄를 지은 죄인인데 하나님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죄의 형벌을 받으신 것을 근거로 해서 우리 죄인을 향해서 예수님을 보시고 우리를 우리를 향해서 판결문으로 의인이라고 이렇게 판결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칭의의 판결을 돌이킬 존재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무죄라고 선언한 것에 대해서 어, 뭐 뭐라고 토를 달 수 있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의 그 선언은 절대 변경이 될 수 없습니다. 칭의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칭의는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의롭게 만드시는 과정이 아니라 이미 의롭다고 선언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확실한 거예요. 하나님은 오랜 기간을 걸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오랜 기간을 거쳐서 그걸 보시고 칭의라, 의롭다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의롭다라고 해주시는 거예요. 그 순간에 구원의, 구원은 확실한 거예요. 그럼 우리의 남아있는 모든 인생은 뭐예요? 이건 성화의 과정이죠. 거룩하게 되어가는 과정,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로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가는 그 성화의 과정을 마치고 이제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영화의, 거룩한 영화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어, 성경은 자꾸 말씀하는 게 뭐, 뭐냐면 우리가 우리의 인간의 노력, 우리의 뭐 인간의 공로로 선행으로 의롭게 될 수 없다고 계속해서 말씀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그 사람이 의롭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에 나타난 복음 진리를 이해하고 그것에 동의하고 그것에 자기 자신 모든 것을 다 내던지는 사람, 곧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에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 자신의 행위입니다. 도덕이나 세상 종교는 인간의 행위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막 열심히 살아야 돼요. 이단들 보면 에, 전도 막 되게 열심히 하죠. 근데 정말 그들이 전도하고 싶어서? 아니에요. 그들은 전도하지 않으면 에, 안 되는 거예요. 그 교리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야만 그 사람들은 천국에 간다라고 이렇게 막 해요. 이단의 특징이죠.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의롭게 돼요. 하, 인간의 행위에 기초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사실에 시작, 사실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복음서를 보면 말이죠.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선생님, 제가 뭐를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근데 여러분, 이 질문은 처음부터 잘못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한다는 것은 없어요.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뭐 우리 선행, 뭐 공로 이것이 뭐 필요합니까? 할 수도 없고 해보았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인간의 행위와 공로로는 하나님의 온전한 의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만약 할 수 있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죠. 예수님 안 오셔도 너희들, 너희들이 열심히 해봐. 그러면 영생을 얻을 수 있어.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아무도 아무도 인간 그 어느 누구도 인간의 행위와 공로로는 구원받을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율법 외에 의롭게 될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내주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유일한 길은 온 인류, 온 인류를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마지막 보혈이 갈보, 갈보리 언덕에 떨어지는 그 순간 다 이루었다고 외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가톨릭이 요구하는 수, 수도와 고행을 통해서도 마음속에 참 평안을 얻을 수 없었던 마틴 루터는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읽다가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의롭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놀라워서 여기에다가 믿음으로, 여기 믿음으로 그 단어 앞에다 오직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읽었다고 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솔라 피데, 솔라 피데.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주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아멘.
정리를 하자면 하나님께서 내신 유일한 구원의 방편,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뤄놓으신 것을 믿는 믿음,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영광스러운 그 의롭다함에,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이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본래 음, 구원받을 아무 가망이 없고 소망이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절대 의인이 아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절대 의인이 되어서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이 선언은 결코 변하지 않으며 어느 누구도 이 선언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받았는데, 그럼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어떤 자세와 모습으로 살아가야 됩니까? 정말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날마다 살아야 됩니다. 그죠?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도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같이 우리도 의로운 삶을 사는 겁니다. 정직하고 또 우리 예수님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하셨으니 우리도 온유와 겸손으로 살아야 되고, 하나님과 내 마음과 목숨과 뜻과 온 힘을 다해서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고 주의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께서 기뻐 원하시는 선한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모쪼록 우리 모두 죄 많은 세상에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고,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라고 선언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선을 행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높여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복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